고백합시다. 짝퉁 예배의 유혹을 극복하라. 아멘. 짝퉁 예배의 유혹을 극복하라. 짝퉁, 뭐가 짝퉁이에요? <laughs> 짝퉁은 진짜와 비슷하게 생긴 게 짝퉁이죠. 보통 제품에서 짝퉁을 만드는 그런 제품들은 어떤 제품인가요? 적어도 그 제품의 가치가 좋거나 귀하거나 이런 제품들을 짝퉁 만들죠. 어떤 싸구려 제품이나 이런 것들은 굳이 짝퉁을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짝퉁이 나왔다는 얘기는 그만큼 그 원조의 제품이 아주 귀한 것이다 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참 짝퉁을 양산하는 그런 많은 경우가 있죠. 특별히 음식점 가운데를 보면은 원조라는 단어를 많이 쓰죠. 원조 갈비, 원조 칼국수, 원조 쭈꾸미, 원조 보쌈, 뭐 원조라는 말을 너무 많이 사용해서 탈이죠. 진짜 어느 것이 진짜인가 이게 몰라볼 정도까지 원조라는 말을 많이 이렇게 붙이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짝퉁 예배 유혹을 우리가 극복하자라고 그랬는데요. 짝퉁 예배, 짝퉁이라는 것은 한번에 말하면 비슷하지만 진짜는 아니다. 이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오늘 32절 말씀 보니까 여덟째 달 곧 그달 15째 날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뭐하게? 비슷하게 비슷하게 했다는 얘기죠. 여러분, 비슷한 것은 진짜가 아니죠. 비슷할 뿐이지 진짜는 아니에요. 진짜는 똑같다 그러지 비슷하다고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유다 절기와 비슷하게 비슷하게 이렇게 했다는 얘기인데, 자, 여로보암이 솔로몬의 종이었죠. 솔로몬의 종이었어. 근데 이 솔로몬의 종이었던 여로보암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것이 두 장만 앞으로 넘겨보세요. 두 장 앞으로 넘기면 <clears throat> 37절 보면 내가 너를 취하리니 너는 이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다스려 이스라엘 위에 왕이 되되 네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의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네게 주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마치 다윗과 맺으셨던 언약과 비슷하게 여로보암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로보암이 할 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새겨 듣고 그 말씀을 순종하고 그대로 행하기만 하면 그야말로 여로보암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손색이 없을 그런 축복을 하나님이 약속하셨지요. 그런데 막상 여로보암이 왕이 되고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기보다는 자기 생각이 자기 생각으로 이렇게 사로잡히게 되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기 생각대로 어떻게든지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이 자기에게로 향하도록 이렇게 지금 변화시켜 나가는데요. 그래서 33절 보니까 오늘 본문에 돌아와서 그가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의 뜻대로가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여러분, 오늘날 우리도 예배를 드리는데 어때요? 하나님이 어떻게 예배하는 것을 기뻐하시지? 요걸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어때요? 내 원대로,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이게 자칫 잘못하면 뭐가 되냐면 신앙이 아니라 종교가 됩니다. 신앙과 종교의 차이, 신앙생활과 종교생활의 차이는 겉모양은 똑같을 수가 있어요. 근데 속 모양이 다르다라는 얘기입니다. 그것은 뭐냐? 종교생활이라는 것은 자기중심적이다라고 할 수 있고요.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하나님 중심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여로보암이 어제 저녁 우리 소예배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보통 이스라엘이 각 왕들이 19명의 왕이 있었는데 그 북쪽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된 가장 기본적인 원인이 우상숭배거든요. 우상숭배 때문에 결국 멸망하게 되는데, 근데 우상숭배의 가장 기본적인 근본적인 원인을 제공했던 왕이 북쪽 이스라엘의 어찌 보면 초대왕이라고 할 수 있는 여로보암입니다. 그 여로보암의 죄라는 말이 자주 나오거든요. 여로보암의 죄를 쫓아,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이런 말들이 많이 나와요. 그러면 그 여로보암의 죄라는 게 크게 세 가지인데요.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어요. 첫 번째 죄는 뭐냐? 여로보암 생각에 <clears throat> 26절이 이렇게 해요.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가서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기보다는 자기 생각을 붙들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기 생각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크게 세 절기, 유월절과 <clears throat> 칠칠절과 가을의 절기는 수장절, 이 세 절기만큼은 반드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거기서 예배, 제사를 드릴 것을 명령하셨죠. 그러다 보니까 이 여로보암 생각에, 야, 이 백성들이 절기 때만 되면 나를 왕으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clears throat> 그들이 제사를 지내고 그곳의 왕인 르호보암을 섬기는 그런 백성으로 이렇게 변화되면 어떡하지? 라는 염려, 이런 생각이 있었던 겁니다. 근데 여로보암은 그런 자기 생각을 따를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이미 하나님이 자기에게 열 지파를 떼어줄 때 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어야 됐었는데 그렇지 않고 이제 잔꾀를 부리게 되죠. 그 잔꾀의 내용이 뭐냐? 그것은 두 금송아지를 만들죠. 이것은 마치 이집트에서 나와서 저 광야에서 아론이 백성들을 이렇게 달랠 때에 금송아지 만들어서 이것이 너희를 애굽 땅에서 구하여낸 너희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을 섬긴다고 섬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섬긴다고 했지만 그 하나님을 우상을 만들어서 이것이 하나님이다 라고 했던 것이지, 그들이 우리 우상 섬길 거예요 이러지 않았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 여로보암은 북쪽 이스라엘 열 지파 사람들한테 야, 우상 섬기자 우리 이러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섬기기는 섬기는데 굳이 예루살렘까지 올라갈 필요 없다. <clears throat> 다 그러면서 금송아지 두 개를 만들어서 하나는 북쪽 경계인 단이라는 도시에 두었고 하나는 남쪽 경계인 벧엘에 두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여로보암 왕의 생각에 이제 정북에서 북쪽에 있는 사람들은 북쪽 단으로 올라가고 남쪽에 사는 사람들은 벧엘로 가가지고 거기서 제사하면 되겠다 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근데 남쪽 벧엘은 예루살렘으로부터 북쪽으로 약 19km 정도 떨어져 있으니까 여기서 거리로 친다 그러면 어디쯤 될까요? 한 5, 3쯤 될까요? 5, 3쯤 되는 거리에다가 단을 만들어 놓고 여기서 하나님을 예배하라. 이것이 너희 하나님이다 라고 금송아지를 만들었어요. 근데 우리가 분명 아는 것은 출애굽 20장에 20장이나 신명기 5장에 하나님 십계명을 주실 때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다른 신을 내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우상을 만들지도 말고 섬기지도 말고 절하지도 말고 새기지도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이들은 지금 이것이 하나님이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한낱 피조물로 이렇게 만들어 깎아내리는 그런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죠. 자, 두 번째 잘못은 어떤 잘못인가? 두 번째 잘못은 31절 말씀 보니까 그가 또 산당들을 짓고 레위 자손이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았다라고 그랬죠. 보통 백성으로. 여러분, 원래 제사장은 어느 지파만 해야 돼요? 레위 지파만 제사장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론을 통해서 사명을 주실 때에 레위 자손들은 아예 구별해가지고 기업도 주지 않았잖아요. 왜? 하나님이 니네 기업이다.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라라고 이렇게 레위 지파를 구별했죠. 그리고 나머지 지파들한테는 기업을 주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은 이유는 굳이 저 예루살렘까지 내려가지 말고 북쪽 단과 남쪽 베델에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각 절기 때만 되면 그곳으로 가서 예배를 드리라, 제사를 드리라 이렇게 했고, 평상시에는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산당을 한두 개 만든 것이 아니라 산당들을 짓고 그랬죠. 그러니까 여러 산당들이 있어요. 그런 산당을 지어놓고 거기서 제사를 하다 보니까 뭐가 필요해요? 제사를 인도할 제사장이 필요했던 겁니다. 근데 레위인이 제사장이 돼야 되는데 이게 인구가 부족하다 보니까 그저 누군가가 원하기만 하면 그 사람을 그저 제사장으로 삼는 그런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다른 그런 어떤 행동을 했던 거죠. 그 두 번째 죄는 평민으로 제사장 삼은 죄. 그런데 세 번째는 뭐냐? 세 번째는 우리 32절 말씀 보니까 여덟째 달 곧 그달 15째 달로, 한마디 말하면 8월 15일을 명절 삼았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절기는 봄에 지키는 절기, 여름에 지키는 절기, 가을에 지키는 절기 이렇거든요. 그러면 이들의 달력으로 가을 절기가 7월 1일이 대속죄일, 대속죄절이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7월 1일이 나팔절이죠. 그 다음에 7월 10일이 대속죄절, 그 다음에 7월 15일이 장막절. 이렇게 가을에 지키는 절기거든요. 그러면 8월 15일은 무슨 절기를 베낀 거냐면 장막절 절기를 이렇게 베껴가지고 8월 15일로 만든 겁니다. 그러면 7월 15일은 어떤 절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을철 수확을 하는 시기거든요. 그러니까 수확철이니까 수확하는 절기에 맞춰서 절기를 지켰으니까 한 번에 바쁘잖아요. 수확도 해야 되고 절기도 지켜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여로보암 생각에 야, 7월 달보다는 8월 달이 낫겠다. 이제 다 추수 다 끝내고 좀 한가할 때 지키는 절기 낫겠다. 이 자기 생각대로 그렇게 해서 때 그렇게 하면 백성들도 아마 편리하게 절기 지킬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7월 15일보다는 8월 15일이 인간들이 생각해 볼 때, 사람들이 생각해 볼 때는 어때요? 더 편리한 거죠. 그치, 한가할 때 하는 게 훨씬 낫지. 자, 그럼 봅시다. 단과 베델에 이렇게 이곳이 너희 하나님이야 라고 굳이 예루살렘은 고지 700고지 800고지에 있는 높은 곳에 있는 그 도시잖아요. 그러니까 절기 때마다 그곳까지 올라가려 그러면 사람들이 세상적으로 말하면 굉장히 힘든 거예요. 그러니 굳이 거기까지 가지 않고 베델이나 가까운 단이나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그대로 올라가면 돼요. 그대로 가면 돼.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보면 굉장히 편리하죠. 또 쉽죠. 두 번째 역시 마찬가지. 굳이 레위인이 아니라 할지라도 생각만 있으면 그래 너도 해, 너도 해. 이렇게 해서 각 전국에 산당을 만들어 놓고 쉽게 또 예배할 수 있도록, 쉽게 제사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든 것입니다. 세 번째 역시 마찬가지죠. 인간적인 인본주의적인 생각으로 야 그렇게 수확도 하랴 절기도 지키랴 그 얼마나 힘들어. 그러니까 이것은 한 달 더 미뤄서 하자. 이렇게 하니까 전부 다 뭐요? 한마디 말하면 인본주의적인 그런 생각의 발로에서 나오는 그런 조치였다라는 얘기입니다. 결국 이 세 가지 요소는 전부 다 한마디 말하면 제사를 위한 조치거든요. 그러면 제사는 오늘날로 말하면 예배니까 여러분 예배를 위하여서 철저하게 인본주의적으로 그런 예배적인 조치를 취해 준 것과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런 어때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들이 발생해요? 그치, 우리 제사 드렸지. 그지, 우리 예배 드렸지. 자기 만족의 예배가 되었다라는 얘기죠. 철저하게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 중심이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되는데 결국 예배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거든요. 늘 말씀드리듯이 교회 공동체의 존재 목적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이웃을 살리는 것이다. 그럼 뭐예요? 두 가지 다 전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것이거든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라. 오늘 이 새벽을 깨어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예배하는 것. 왜 그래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여러분, 예배 이후에 우리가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데요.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도 오늘 새벽에 드렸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치, 인간 중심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야지 라는 신본주의적인 그런 사고를 가지고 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신앙인의 마땅한 제사인데, 그렇지 아니하고 이걸 뭐예요? 인간 편의주의적인 그런 모습으로 예배가 변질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들이 발생해요? 그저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기보다는 인간의 편리적인, 편의주의적인 그런 모습으로 예배가 전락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예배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가 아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에 있는 것처럼 짝퉁 예배에 불과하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기독교를 표방한 수많은 이단 사이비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수많은 이단 사이비들은 한마디로 말하면 짝퉁 기독교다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짝퉁이라는 말은 진품이 아니라는 얘기죠. 그런 것처럼 오늘 여로보암이 하나님을 위하여 예배 드린다고 말은 그렇게 하지만 실제적으로 그의 삶의 모습을 보면 여러분, 금송아지 만들어 이것이 너희 하나님이다 라고 우상 숭배의 죄, 평민으로 제사장을 삼은 하나님 불순종의 죄, 그리고 하나님이 명하지 않은 날짜를 정해서 절기를 맞는 죄, 이 전부 다 한마디 말하면 불순종의 죄거든요. 결국 내 생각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이것은 하나님 뜻을 따르지 않은 철저한 불순종의 모습이다. 근데 하나님 일찍이 여로보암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 말을 듣고 순종하며 내 길로 행하기만 하면 너 왕 되는데 별 지장 없어. 내가 지켜줄 거야. 이런 약속을 하셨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기보다는 사람들의 눈치를 먼저 봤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신본주의적인 그런 어떤 정책이 아니라 인본주의적인 정책을 피게 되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이 여로보암의 모습 자체가 들지 않았던 거죠. 우리는 일찍이 가인과 아벨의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어떤 예배인가를 우리는 묵상한 바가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드려지는 예배가 아니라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야, 나 주일 예배 드렸어. 이건 자기 기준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어때요? 철저하게 하나님 기준에 따르는 예배가 무엇인가를 늘 고민하고, 내가 이러는 것이, 이렇게 예배하는 것이 과연 하나님이 기쁘시는 예배인가? 늘 이런 자세를 가지고 우리가 예배자로 서야 됩니다. 자, 오늘 하루도 저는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셔요. 예배는 하나님과의 거룩한 만남이라고 그랬어요. 이 거룩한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분별하고 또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영광이라는 말은 나타난다, 반사한다, 이런 의미가 있다고 그랬어요. 영광. 따라서 저나 여러분들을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이 드러나는 그런 영광의 통로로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 예배라는 것은 이처럼 격식을 갖추어서 드리는 예배도 있지만 이런 격식을 갖춘 예배를 통해서 삶의 예배가 될 수 있어야 되겠죠. 그 삶의 예배라는 것은 뭡니까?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서 항상 우리의 마음이 주께로 향하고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저나 여러분을 통해서 주님이 드러나는 영광의 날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